안녕하세요. 헤어파파입니다. 오늘은 여름 대표 리젠트펌입니다. 포마드와 다르게 한쪽으로 다 넘어가는 스타일입니다. 커트는 가는 모발 기준 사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추천해드립니다. 너무 길면 길이에 따라 무게감 때문에 오히려 쓰러지는 현상이 생깁니다. 약 도포는 리젠트 스타일을 하기 위해 뿌리 최대한 가깝게 도포합니다. 대략 이십 분 방치합니다. 모류 교정, 아이롱펌의 꽃입니다. 어디를 죽여야 할지 어디까지 살려야 할지 한 올 한 올 정성껏 작업합니다. 볼륨을 웨이브 유무에 따라 가는 모발이기 때문에 C컬로 마무리합니다. 대략 한 시간 삼십 분이 지나서 마무리했습니다. 집에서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관리 편한 리젠트펌, 여름 대표 헤어스타일답게 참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이번 주 장마 시작입니다. 장마가 끝나면 본격적인 여름이 시작입니다. 다들 건강 조심하십시오. 헤어파파였습니다.